사실 지난 뽑아요 말아요 영상을 올리고 뭔가 까먹은 게 있던 것 같았는데 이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 선택권에 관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 작년 수신호 픽업 당시처럼 삼성 선택권을 이번에도 판매합니다. 일섭에서도 판매가 이미 진행되었었기 때문에 한섭도 판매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때도 대략 삼만 원에 판매했으니 이번에도 동일할 겁니다. 먼저 선택권 유의사항입니다. 계정당 일 회만 구매가 가능하며 중복 학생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해당 학생의 엘에프 백 개가 들어옵니다. 선택 가능한 학생 범위는 초기 삼성 학생들부터 미네 픽업 당시까지 있던 삼성 학생까지입니다. 다음은 선택권의 판매 기간과 유효기간은 판매 시작일 기준으로 일 년 가까이 됩니다. 선택권이 있는 기간 동안 픽업 중에 필요한 학생들이 끝끝내 나오지 않을 경우 이걸로 데려올 수 있고, 지금 당장 필요한 학생을 빠르게 데려올 수 있는 등 선택 자유도가 꽤 높기 때문에 저는 현질할 경우 이건 출시되면 무조건 구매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상 학생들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정 학생을 목표로 들어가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유의사항은 이 정도이고 지금부터는 추천 학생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여기부터는 온전히 제 주관이 백 퍼센트 담긴 영상이니까 이 영상으로 정답을 얻는 게 아니라 하나의 관점을 확인한다고 생각하고 시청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금 여기 올린 학생들 중 없는 학생은 무조건 데려오실 것을 추천합니다. 리세마라를 빡세게 돌려서 아코나 히마리 중 하나를 데리고 시작한 경우 선택권으로 나머지 한 명을 데려와서 파츠를 다 맞춰놓으시면 모든 컨텐츠, 특히 총력전을 즐길 준비는 끝났다고 봐도 됩니다. 체리노는 코스트 회복력 증가라는 일 티어 옵션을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학생으로 히마리와 함께 들어가면 엄청난 코스트 회복 속도를 보여 tactic을 돌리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임무 같은 컨텐츠에서는 광역 딜러로, 총력전 같은 컨텐츠에서는 서포터로 굉장히 다재다능한 학생입니다. 없다면 우선으로 고려되는 학생이죠. 슈는 전술대항전에서 딜러만 쏙쏙 골라 잡아먹는 피브이피 특화 학생이며 총력전 등에서도 일스의 코스트 증가 스킬을 통해 특정 tactic을 완성하거나 고난이도 총력전에서 설거지라고 불리는 빠른 마무리를 가능하게 하는 학생입니다. 우이는 통상 학생 중에서 유일하게 이엑스 스킬 코스트를 반토막 내주는 매우 유용한 서포터 학생으로 요즘 들어서는 우이가 없다면 총력전하면서 tactic을 짜기 난감한 경우가 많은 만큼 없다면 이번 기회에 데려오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아코, 히마리, 우이는 삼성으로도 기용하는데 문제가 하나도 없으니 이미 있다면 중복으로 육성하기보다는 지금 손에 없는 다른 학생을 데려오세요. 다음부터는 우선 순위 없이 모았습니다. 이 중에서 조각작으로 가능한 학생은 리뷰하지 않을게요. 여기는 픽업으로만 데려올 수 있는 학생들입니다. 제가 일 화는 필수가 아닌 이쪽에 넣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뉴비 입장에서는 임무를 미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전술대항전에서 모르면 일단 일 화부터 넣고 봐라 할 정도로 초기에 기용하기 좋은 학생임은 맞습니다만 지금 전술대항전은 수로코를 필두로 코스트가 낮은 학생들이 전면에 배치되어 러쉬를 박는 메타기 때문에 상위권으로 갈수록 일 화의 티어가 점점 내려갑니다. 그리고 필수 오인의 학생은 모든 컨텐츠에 대부분 빠짐없이 들어가는데 일 화는 그렇지 않거든요. 이제는 페로로질라 총력전에서 토먼트픽 혹은 클리어 지향pick으로, 그리고 이벤트 챌린지 같은 곳 등으로 사용처가 비교적 좁아진 상황이라서 뉴비 입장에서는 필수로 있어야 하기는 하지만 점점 상위권으로 올라갈수록 중요도가 내려가는 초심자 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롤 같은 게임에서 그러잖아요. 하위 티어에서는 가렌으로도 승률을 높게 유지할 수 있는데 마스터 이상으로 올라가면 장인들 아니면 거의 안 보이는 것처럼 그런 느낌의 픽이라고 생각해요. 일 화를 너무 길게 이야기했는데 여기서부터는 나의 필요에 따라 정하시면 됩니다. 먼저 있으면 유용한 학생들만 조금 추려봤습니다. 위쪽 네 명은 힐러의 코코나와 온천 노도카. 특히 코코나는 코스트도 이밖에 안 들고 대부분의 힐이 필요한 총력전, 종합 전술시험 등에서 우선순위로 기용되는 만큼 있으면 정말 좋습니다. 그 외에는 힐러 자리를 보충할 온도카, 노아와 크리스마스 세리나는 고인물용 서포터로, 노아는 집중 공격 디버프와 반각, 크리스마스 세리나는 관통 특효와 치명 데미지 증가 버프를 주죠. 아랫줄은 탱커입니다. 츠쿠요는 총력전 카이텐에서 고점 픽으로 기용되는 탱커고, 마리나는 전술대항전 픽이면서도 대부분의 토먼트 난이도에서 들어간 이력이 다수 존재합니다. 나츠는 페로로질라 총력전 입장권으로 불리는 학생이며, 아츠코는 전술대항전 탱커 중 한 명이면서 추후 등장하는 진동 총력전 쿠로카게에서 힐러 겸 탱커 역할을 수행합니다. 대표적인 사용처만 러프하게 이야기했는데 저는 이 중에서 코코나와 나츠, 이 둘은 없다면 무조건 데려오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츠코도 추후 진동 총력전을 생각한다면 다음 순위로 생각하고요. 딜러는 이렇게 사 인입니다. 시가지 폭발 총력전 메인 딜러로도 활약이 가능한 수영복 노노미, 시가지 관통 총력전에서 든든한 서브 딜러로 활약하는 카즈사, 신비 총력전 그중 야외 지형에서 메인 딜러인 히나타, 그리고 헤세드 길둘 파티에서 잡몹들 담당 일진으로 활약하는 모에까지. 이 네 명은 스스로 전무 이성 이상 고육성을 달려야 한다는 조건이 따르긴 하지만 명함이라도 일단 없다면 확보하면 전혀 나쁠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없다면 그냥 빌렸으면 그만이라서 필수는 당연히 아니니까 가볍게 생각해주세요. 조각작이 가능한 학생은 천천히 파밍하면서 얻기를 추천합니다. 파밍이 가능한데 굳이 여기서 선택권을 사용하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당장 총력전 하려면 있어야 하는데 그래도 안 되냐? 그 정도로 절박하게 필요한 게 아니라면 저는 말리는 편입니다. 아무튼 이 학생들은 임무하드에서 파밍이 가능하고 이 학생들은 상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파밍이 가능한 학생은 여기서 우선순위가 크게 떨어지기 때문에 추가적인 리뷰는 하지 않겠습니다. 영상을 좀 짧게 만들고 싶은데 드리고 싶은 정보가 많다 보니까 자꾸 영상이 길어지네요. 아무튼 마무리하자면 선택권으로 데려오고자 하는 학생에 대한 기준은 사람마다 굉장히 천차만별일 겁니다. 내 손에 없는 애정캐를 데려오려고 선택권을 준비하는 선생님도 있을 거고, 이미 있지만 성급을 올려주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선생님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선택권으로 누구를 데려오면 좋을까라고 제게 질문한다면 명확한 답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일단 저는 에오파 선생이라 진짜 마음 가는 대로만 하거든요. 명함으로도 없는 학생을 데려오라는 대답이 목 끝까지 차오르겠지만 그래도 결정이 서지 않는다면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학생명만 올리면 명확한 답을 못 드리기 때문에 본인의 플레이 지향점을 한 줄이라도 언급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하지 않은 학생 중에서도 궁금한 게 있다면 그것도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도 요약을 올려놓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